샬롬. 잠언 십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오 절 말씀으로 십일월 이십칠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진실한 정의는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맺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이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슬기롭고 지혜로운 자가 어떤 사람인지를 말씀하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견고한 의뢰자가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울러 자녀의 피난처가 되시고 생명샘이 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환경 가운데서 사망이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을 때 그 사망의 그물로부터도 피함을 받을 수 있고 또 지혜가 머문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 왕이신 하나님의 총애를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은 평온함을 가져야 됩니다. 상황과 환경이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환경 속에서 일희일비하지 않아야 됩니다. 평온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은총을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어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석천의 가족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런 슬기롭고 지혜로운 모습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